너무 태우면 또 안 되는데.
야, 불이 너무 좋네. 아, 큰일 났네, 이거.
나는 이
이거 어떻게 해요?
이거 숯을 너무 많이 넣어서 그래.
공화당이
어, 너무 많이 넣었네.
숯을 적당히. 내가 아까 조금만 드리니까.
우리 공화당이 확장이 안 되는 게 뭔지 모르겠어. 왜 확장이 안 되는지.
일들을 안 해서 그런 거예요. 일들을. 정말 일해야 할 사람들이 일도 안 하잖아.
그래서 이거를
그러니까는 그렇지.
가는 척만 하지.
빵이 되나?
응?
이거 좀 장갑 꼈잖아. 조금 내려놔.
뜨거, 예, 예. 여기, 여기다.
거기다 내려놓고, 어, 이거
아, 뜨거. 아이고.
어우, 얼마나 뜨거운지.
뜨겁지. 그리고 이걸 이걸 하나 더 집어넣어.
아, 뜨거.
하나 더 얹은다고 괜찮나?
근데 기름이 떨어져서 그래. 그리고 또 너무 숯을 많이 넣었어요.
너무 끄실린다.
정말.
자, 이제 먹어요, 빨리. 자. 예. 본 양반도 빨리 하자. 어. 이제 됐네.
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어차피.